사실 예수님도 오셔서 하신 일을 가만히 보면 소외되고 병들고 이런 사람들을 불러다가 회복해 주시고 그들과 함께 잔치를 여셨잖아요. 그들을 환영하는 거예요. 이렇게 함으로써 예수님도 하나님의 공의를 이 세상에 나타내신 분이라는 것을 성경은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뒤를 이은 초대교회도 예수님을 따라서 그들의 공동체를, 신앙 공동체를 공의로, 자비로 잘 세워갔죠. 특별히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그것을 거역하는 세력들이 있죠. 사도 바울은 그것을 통치자들과 권세들, 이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라 표현을 했는데, 이것은 뭘 말하냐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대적자가 있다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의 공의를 어그러뜨리려고 하는 세력이 있다는 걸 말해요. 예를 들면 옛날엔 그것이 애굽의 파라오의 모습으로 또 바벨론의 모습으로 나타났다고 한다면, 요새 우리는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예언자들이 말한 것을 읽고 있잖아요. 그런 내용들이 다 뭘 말하는 거예요? 그들의 불의와 불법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을 말하는 거죠. 초대교회 때는 어떻게 했어요? 초대교회 때는 로마 제국이 세상을 통치하고 있었잖아요. 강압으로. 요한계시록에서는 로마 황제를 용이나 짐승 또는 음녀, 짐승을 탄 음녀 이런 모습으로 소개하는 거예요. 이 요한계시록에 있는 이 상징들, 이걸 뭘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거스리는 대적, 짐승의 세력인 로마 제국을 말하는 거예요. 로마 제국이 하나님을 거스려서 강력한 군사력과 또 이 보석들은 경제력을 말하는 거죠. 사치. 그래서 로마가 경제력과 군사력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을 압제하는 거죠. 약소국가에서 다 곡식을 뺏어와서 그 로마만을 배불리게 하는 이런 제국. 이런 제국주의는 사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장 큰 상징적인 존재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로마를 계시록에서는 이런 짐승들 또는 바벨론이라고 표현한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로마 황제 숭배 사상의 위협 가운데 있었어요. 여기 시저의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 가이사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동전이에요. 황제의 동전, 데나리온인데, 여기는 또 디비우스, 이울리우스, 이거 S가 빠졌는데 신성한 율리우스란 뜻이에요. 율리우스는 신이라는 뜻이죠. 황제가 퀴리오스라 하는 세상에서 초대교회 신자들은 예수님이 주님이다, 예수님이 퀴리오스다 하고 주님을 향한 신앙 고백을 하는 공동체였잖아요. 이건 뭘 말하는 거냐면은 사도 바울이 말하는 통치자와 권세, 우리의 대적, 그걸 의식하고 있었던 것처럼 초대교회도 모든 사람들이 동전을 쓰면서 황제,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황제, 그가 신성하고, 황제, 그가 퀴리오스고, 이것이 통용되는 세상에서 돌아서서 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다 하는 것을 고백하는 거잖아요. 초대교회가 박해를 받는다면 바로 이렇게 이 세상을 압제하는 그 통치 권력, 그것에 대해서 거부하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를 깨뜨리는 것이다 하는 것을 자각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따를 것이다 하는 그 신앙 때문에 초대교회는 박해를 받았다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죠.